창세기 삼십팔 장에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나옵니다. 음, 다말은 갈 수 없는 길을 갔고, 그리고 두렵고 무서움으로 말미암아 이룰 수 없는 자리에 이르렀던 여인입니다. 음, 그녀는 사람으로서는 갈 수 없고 또 사람으로서는 행할 수조차 없는 어, 기이한 일을 행했던 것이죠. 다말이 간 그 사람으로 갈 수 없는 그 길, 행할 수 없는 그 일은 무엇입니까? 어, 다말은 남편이 없는 과부입니다. 어, 씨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말은 잉태할 수 없고 해산할 수 없는 여인인 것입니다. 어, 다말은 어, 그가 입고 있었던 그 과부의 옷, 잉태할 수 없는 그 과부의 옷, 그 과부의 자리, 그것을 벗어버리고 다말은 그 창녀의 옷을 입는 길로 갔던 것입니다. 얼굴에 면박을 하고 그의 시아버지 유다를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유다는 창녀의 옷을 입은 다말에게로 들어가서 자식을 얻었던 것이죠. 다말은 그 시아버지 유다로 말미암아 잉태하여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이것이 다말이 갔던 사람으로 차마 갈 수 없고 두렵고 떨려서 이룰 수 없는 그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다말이 간 이 길, 그가 행한 이 행함이 기이한 것입니다. 그녀는 더는 비천해질 수도 없는 비천에 비천을 더한 그 낮은 육신의 자리에, 그리고 이룰 수 없는 그 자리에 그녀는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런 세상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이 그를 향하여 입혀준 그 자기의 자리, 자기의 의, 자기의 가치가 있단 말이죠. 그것은 바로 과부의 옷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다말은 이 세상을 향하여, 세상이, 세상에 대하여 그가 입고 있었던 이 과부의 옷을 벗고서 모든 사람에게 비난과 돌로 침을 당할, 그리고 세상을 혼돈케 하는 그 길을, 그 자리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어떤 종교도 어떤 도덕이나 윤리도 허용할 수 없는, 사람으로서 가서는 아니 되는 그 길을 어떤 도덕적인 기준이나 척도로도 허용되지 않는, 수용할 수 없는 그 일을 다말은 행했고 그 길을 갔던 것입니다. 한없는 비난과 분노와 그리고 정죄를 받는 그 육신, 죄 있는 육신, 모든 정죄를 짊어지는 그 죄 있는 육신, 창녀의 옷을 입는 그 길을 그녀는 갔던 것입니다. 그 길은 두려움의 길이에요. 자기의 가치와 의미가 파쇄되는, 너무나 비천하고 너무나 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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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천하고 비천하여 애통하는 심히 두려움, 떨리는 그 죄 있는 육신을 이루는, 입는 그 길을 다말은 갔던 것입니다. 다말이 존귀하고자 했다면 세상에 대해서, 또 세상을 향하여 세상에 대해서 존귀하고자 했다면 그녀는 마땅히 비천하고 죄 있는 육신의 옷을 입지 않고 그녀는 과부의 옷을 여전히 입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타고난 위치예요. 세상에 대해서, 세상을 향하여 세상의 길이에요. 그것은 그에게 정해져 있는 세상의 길입니다. 그녀는 과부의 옷을 입고, 옷을 벗고, 이 세상의 길을 벗고 창녀의 옷을 입는, 죄 있는 모든 그 율법의 저주 아래 들어가는, 소멸하는 율법의 저주 아래가, 아래 들어가는 그 두려움과 애통한 자리로서의 그 길을, 자리로 이르는 그 길을, 죄 있는 육신을, 정죄받는 육신을, 율법의 정죄를 받는 그 육신을 온전히 입는 거기를 그녀가 갔다는 것입니다. 다말이 세상의 의를 따랐다면 그녀는 율법의 저주를 받는 그 두려움과 소멸의 길로 그녀는 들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말이 잉태를 했습니다. 다말이 잉태한 것은 자기의 의를 따른 것이 아닙니다. 율법과 율법의 의를 따라서 씨가 있어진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녀가 그것을 따랐다면 그녀는 과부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도리와 율법의 의를 따라서 옷 입고자 했다면, 그것을 따라서 자기의 길을 정하고 자기의 가치를 정했다면 그녀는 과부이고 잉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녀가 따랐던 길, 그녀가 입고자 했던 그 옷, 모든 율법의 저주를 짊어지고 이루는 그 죄 있는 육신이란 그 옷을 그녀가 입었어요. 그것은 바로 이 비난이죠, 비난. 혼돈이죠, 혼돈. 세상의 혼돈이란 말이죠. 그녀가 이룬 것은 세상의 혼돈이에요. 세상의 가치의 혼돈이에요. 근데 그 혼돈 속에서 그녀가 보았던 길, 걸었던 길, 따랐던 그 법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길이 아닌 것입니다. 이처럼 상하고 비천에 비천을 더하고 애통한 이 여자 속에서, 이 여인 속에서 우리는 율법의 한 의를, 이 세상의 길과 다른 한 길을 우리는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바로 이 법을 따라서, 이 의를 따라서 두려움을 이기고 잉태하고 해산했던 것입니다. 다말로 잉태케 했던 이 의와 이 법의 비밀을 여러분이 두고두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 깨달는다면 여러분은 바로 이 창녀가 된 이 여인의, 이 여인의 딸이요, 이 여인의 아들인 것입니다. 그녀의 자녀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